안녕하세요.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집니다. 오늘은 팀켈러 목사님의 오늘을 사는 잠언이라는 책에서 안일과 불안이라는 주제의 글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잠언 1장 32절 말씀 일부분 봉독합니다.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킵니다. 이 말씀으로 함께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. 미련한 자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특징이 있습니다. 여기서 비롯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안일입니다. 안일은 영적으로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. 통제불능인 삶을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미련한 것은 없습니다. 누가복음 12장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가 대표적인 예일 것입니다. 자신의 인생을 완전 무결하게 짜 맞춘 것 같아도 사별과 질병과 배신과 재정파탄은 누구에게나 닥쳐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아무리 재물이나 성공이나 권력이나 계획이 많아도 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. 미련한 자는 추상적인 자립이라는 몽상 속에 살아갑니다. 모든 게 구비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안일이 재앙을 부릅니다. 안일의 반대인 불안도 답은 물론 아닙니다. 그러나 우주의 주인이신 전능하신 주권자가 우리 하나님이심을, 우리 아버지이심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자만심을 버리고도 두려움 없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떠올릴 사실이 또 있습니다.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이 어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지 않으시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떠올려야 하는 것입니다. 요즘 우리의 삶이 순탄해서 안일에 빠져 있습니까? 아니면 형편이 썩 좋지 못해 불안합니까? 우리는 어떻게 해야 양쪽 모두를 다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? 우리는 매사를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착각하거나 사사건건 통제불능이라는 공포심 사이를 갈팡질팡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양쪽 다 거짓임을 알면서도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. 이때 우리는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. 그래야 안일과 불안을 동시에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안일과 불안을 극복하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